인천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세계 교회사 걷기로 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기쁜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클로비스 왕에 대해서 나눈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클로비스 왕에 대해서 조금 더 다루려고 합니다. 프랑크 왕국의 클로비스 왕이요, 그리스도인이 되었었죠. 어, 클로비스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아내 클로틸테의 신앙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클로비스는 중요한 전쟁을 앞두고 있었을 때 예수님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기도했는데요. 만약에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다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겠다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클로비스가 승리했습니다. 클로비스의 회심은 개인뿐 아니라 집단 개종을 일으켰습니다. 왕의 신하들이 신앙 교육을 통해 집단으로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고 난 후에 클로비스는 영토를 북쪽으로 점점 확장하게 됩니다. 단지 영토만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도 전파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라인강 하류의 삼각주에 위치한 저지대까지 이어졌습니다. 주 육백오십 년경에 프랑크의 왕궁에서 금세공 일을 하던 엘리기우스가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가 회심한 후에 노예들을 해방시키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프랑스 북쪽 누아용의 교회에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누아용은 약 천년 후에 장 깔뱅이 태어난 도시이기도 합니다. 엘리기우스는 지금의 네덜란드 지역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네덜란드에 복음을 전한 첫 번째 선교사입니다. 하지만 열매를 맺지는 못했습니다. 네덜란드 지역에 복음을 전한 두 번째 선교사는 아만두스입니다. 그는 단 한 명의 선교의 열매를 맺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마스트리히트에서 만난 바포라는 사람입니다. 안타깝게도 프랑크 왕국 선교사의 사역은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저지대 부족들은 복음의 문을 꽉 닫고 있었습니다.
특히 북쪽에 살고 있는 프리슬란트 사람들은 좀처럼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지역 사람들은 프랑크 민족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좋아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을 공격한 나라의 선교사들을 좋아할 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지대 선교는 섬나라 잉글랜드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 육백구십 년경에 잉글랜드의 사제 윌프리드가 탄 배가 우연히 지금의 네덜란드 프리슬란트 해안에 좌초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겨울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왕 알드이슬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큰 열매를 맺지는 못했습니다. 또 한 명의 잉글랜드 선교사는 윌리 브로드입니다. 이 선교사는 지금의 네덜란드 중부 지역인 위트레흐트에서 선교하였습니다. 하지만 프리슬란트의 새 왕 라트보트란 사람은 잉글랜드 선교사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라트보트는 군대를 이끌고 프랑크 왕국과 싸워서 위트레흐트를 점령하였습니다. 결국 윌리 브로드는 지금의 룩셈부르크로 피난을 갔습니다. 북쪽 선교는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때가 차매 유럽 북부 저지대의 네덜란드와 중부 내륙의 독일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주 칠백십육 년 보니파키우스가 잉글랜드로부터 위트레흐트에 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보니파키우스의 사역은 성공적이었습니다. 또 라트보트 왕도 세례를 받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세례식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라트보트는 세례를 받기 직전에 보니파키우스에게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제가 죽어 천국에 간다면 제 조상들을 만날 수 있을까요? 보니파키우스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라트보트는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더니 세례를 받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천국에 가서 불쌍하게 죽은 그리스도인을 만나느니 차라리 지옥에서 용감하게 살다 죽은 자랑스러운 조상들과 함께 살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에게는 신앙이 없었습니다. 보니파키우스는 이 사건 후에 독일 작센 지역으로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 칠백십팔 년 로마 교황은 그에게 성유물을 하사했습니다. 그리고 선물과 함께 편지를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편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섬겨야 한다고 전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리를 확신 있게 전해야 합니다.
당신은 진실과 사랑과 근신함으로 성경을 이방인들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물론 그들의 수준을 생각하면서 지혜롭게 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참 많은 이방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이방인을 바라보는 눈으로 바라볼 때 그들은 우리에게 아무런 존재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잠재적 그리스도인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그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복음이 나를 통해 주변인에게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해도 상대가 듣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노력해도 한 명의 결신자도 얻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의 역사를 가지고 한 영혼에게 사랑의 수고를 더할 때 소망의 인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결국 때가 차매 하나님께서 언젠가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